우리 어디 가요?
아, 방이야.
병원 왜 가요?
아, 가방. 아, 아, 가방 가요.
응?
아, 아, 가방 사요.
가방을 사러 간다고?
응.
병원 가잖아요.
가방 사러 가요.
엄마는 어디 갔어요?
출근해요.
엄마는 일하러 갔지요. 조금 이따 병원에서 봐요.
네. 제 핸드폰 보는 거 아니에요?
아빠 안 봐요.
예, 아니에요, 이거. 엄마한텐 비밀이야?
응? 엄마한텐 비밀로 하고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? 알았어. 은솔이 지금 감기 걸려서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되는데.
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알았어. 어때? 뭔 소리야 이게? 이거 맞아? 먹고 싶었던 게?
입이 토도독 토도독. 아, 너무 커!
크게 먹어, 크게 먹어. 이거는 엄마랑 엄마한텐 비밀이야, 그치? 은솔이랑 아빠만 아는 비밀? 우와. 머리 왜 이래? 애기 어린이집 보내고 우리끼리 영화관.
안 보이네.
두두두두두두두두.
십팔 년에 은솔이 낳고 영화관을 봤으니까 사 년 만이네.
응. 사 년 만이야?
이거 하면 안 돼.
음. 지금 어디 가죠?
병원 가요.
병원을 왜 가죠?
엄마 수술하러 가요.
라식 수술하러 갑니다. 안경 렌즈 생활 십오 년 만에 개안을 하러 갑니다.
그럼요.
오늘의 운전기사 겸 보호자.
어때요? 심장이 어때요?
긴장되고 기대되고 그렇습니다.
그렇군요. 쫄려?
안 쫄려. 쫄리진 않아. 그냥 살짝 긴장이야.
따거? 따거?
화해.
화해?
하면 마취가 된다고?
응.
불안한데?
아니야. 화이팅.
저희 나 지금 다리 떨린다고.
응, 그대로야.
어? 너무 아무렇지도 않지?
응. 마스크는 왜 다 젖었어?
소독, 얼굴 전체 소독해가지고.
음,
찍어서 아빠 보내주자.
이걸? 이쁘네.
다 가리니까 예뻐.
응.
와우.
음, 눈이 많이 시려?
갑자기 팍 싫은데?
눈 감고 있어.
안 감고 있어 지금.
응. 응.
원래 눈을 깜빡하지 말라고 뭘 고정을 해놓는단 말이야? 근데 그걸 해도 나보고 환자분 눈이 워낙 작아서 <laughs> 본인도 뜨려고 노력을 해야 된대.
응.
굴욕적이었어.
<laughs> 잘 먹고 가서 회복 잘 해.
맛있겠죠?
맛있겠죠?
아니지, 맛있겠죠? 해야지.
맛있. 두 번째.
이것도 맛있겠죠?
맛있겠죠? 왜? 눈 아파?
눈 시려.
얼굴은 뒤로 하고 입만 앞으로 해.
음, 어, 되게 깔끔해.
깔끔해? 맛있게 먹고 집 가장. 다시.
도레미파솔라시도.
오, 은솔아, 뭐 쓰고 있는 거야 지금? 응?
도레미파 솔라시도.
응?